여기 메타세쿼이아길 삼포 나주시 산포면 혁신도시 광주에서 한 20분 거리에 있는 메타세쿼이아길 산림자원연구소에 왔습니다. 자, 여기가 수십만 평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자, 식물원도 있고요. 잔디광장, 치유광장, 식물원, 잔디광장, <coughs> 방문자 센터 이렇게 정리되어 있고, 이렇게 데크길로 잘 돼 있죠. 데크. 자, 여기는 그 수십만 명이 이렇게 1년이면 찾아오는 곳이죠. 담양의 메타세쿼이아 길도 있지만 사실은 여기 <clears throat> 산림자원연구소 메타세쿼이아 길이 훨씬 더 아름답고, 여기는 이 공원 산림연구소인데 한 수십만 평이 이렇게 아주 자연으로 해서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곳입니다. 여러 가지 측면에 이거 뭐 어디다 내놔도 빠지지 않는 아주 최고의 숲에 관련된 것을 연구하는데, 70년도에 이렇게 조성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관광지로 연구도 하고 관광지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저쪽 위에 끝에 보면 덕룡산 등산로가 있어가지고 남평의 월연대산에서 쭉 와가지고 다도까지 등산로가 있고, 덕룡산 등산로도 아주 잘 돼 있습니다. 나주도 엄청 멋있고요. 자, 천년고찰, 자, 불회사, 운주사, 운흥사 뭐 이렇게 천년고찰, 또 거기에 작은 사찰도 많고 문화유산이 아주 많습니다. 자, 강주에서 지금 고속도로가 지금 나고 있는데요. 강주 강진간 고속도로인데, 자, 고속도로가 나오면 한 20분이면 여기를 도착할 수 있는 아주 그 가까운 거리에 있는 산림자원연구소 메타세쿼이아 길. 사실 이게 메타세쿼이아 길이라고 하는데, 이 메타세쿼이아 길 말고도 수십만 평이 아주 펼쳐져 있는 곳이죠. 아주 자연, 아주 새소리 막 들리죠. 여기 보면 이게 전부가 다 저렇게 벤치도 놔놓고 아주 너무 좋습니다. 예, 여기 보면 참 숲길, 길마다 다 이렇게 조성해놓고, 이게 들리는 게 새소리죠, 새소리. 저 안에 한 바퀴 그냥 그렇습니다.